자, 이제 2018년 4월 교육청 나형 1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항함수 fx가 있네요. 이때 f1 값을 구하자. 지금 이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가조건 볼게요. X가 지금 이제 무한대로 갈 때 x제곱분의 fx에다가 플러스란 게 0이래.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결국에 x제곱분의 fx 요놈의 극한값은 마이너스 1로 가야지만 마이너스 1 더하기 1에서 0이 나올 수 있겠다. 이걸 먼저 판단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먼저 적어볼 수 있는 것은 limit 해가지고 x가 지금 이제 무한대로 갈 때 x제곱분의 fx, 자, 요놈이 지금 이제 어디로 갈 거라고요? 마이너스 1로 갈 거다. 이거를 먼저 판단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야. 그러면 차수랑 최고차항 계수를 결정할 수가 있는데 극한값이 존재하고 있죠. 그럼 fx 몇 차? 2차일 거야. 그런데 최고차항 계수는 얼마? 마이너스 1이다. 그러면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거, fx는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가 되는 마이너스 1이 되는 2차 함수다. 이렇게 우리가 지금 이제 판단할 수 있겠죠. 마이너스 1인 2차 함수. 이렇게 내가 판단할 수 있습니다. 괜찮지까지? 자, 그런 다음에 나 조건만 또 잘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나 조건을 보니까 이거야. X가 지금 이제 0으로 가는데 x제곱분의 fx에다가 3을 뺀 게 극한값이 존재하고 있다. 마이너스 1로. 그러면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건 어차피 얘가 지금 이제 분모가 0으로 갈 거니까 분자도 어디로 가야 됩니까? 0으로 가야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먼저 알 수 있는 것은 이거지. limit 해가지고요. X가 지금 이제 0으로 갈 때 fx에다가 마이너스 3 한 것도 0이 나올 건데 중요한 것은 fx가 다항함수야. 극한값이랑 함수값은 동일할 겁니다. 그래서요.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f0 마 3이 지금 이제 0이니까 f0 값은 얼마구나? 3이구나. 우리가 지금 이제 요놈을 찾아주는 거야. 동시에 두 번째 거 잘 봐. 이게 또 중요하죠. 자, 분모에 보니까 지금 누가 있어? x제곱 있지. 그러면 우리가 0으로 가는 것 전부 약분시켜야지만 뭐 할 수 있겠다? 마이너스 1로 극한값이 존재할 수 있으니까 fx에다가 내가 지금 이제 3을 뺀 요 놈이 누구를 지금 이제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돼? x제곱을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되죠. X제곱을 인수로 가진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해 줘야 됩니다. 그럼 최고차항 계수 마이너스 1이지, 그지? 그러면 결국엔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봐봐. 얘가 그냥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되고 2차니까 바로 그냥 f의 x에다가 마이너스 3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x제곱이구나. 이걸 찾아주면 그냥 끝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괜찮죠? 2차니까 뒤에 뭔가 없어야 돼. 얘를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fx를 구할 수 있는 넘겨주기만 하면 되잖아. 그죠? 자, 그러면 fx 값을 우리가 지금 이제 구해주면 결국 fx에 대한 식은 마이너스 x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3이고요. 이때 f1 값을 구하시오. 정답은 2다. 이렇게 나와주면 이 문제 끝난 거고 정답은 몇 번이구나? 2번이구나. 이렇게 체크하고 지나가게 되면 이 문제가 끝날 겁니다. 자, 충분히 해볼 수 있는 문제야. 연습하기에도 괜찮은 문제야. 반드시 한 번 더 풀어볼 수 있도록 합시다. 알겠죠?